다이아가 필요할 땐 써니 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불통입니다. 자, 오늘은 또 대리 컨텐츠가 들어왔는데요. 자, 이 스페셜 최상급 변신 뽑기팩을 맡겨주셨고요. 일단 물량으로 보면은 스물세 개지만 또 이게 여기에서 얻어질 수 있는 기대치를 가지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본주님께서 일단은 노리려고 했던 게 희귀 변신인데 착각을 해가지고 지금 잘못 받으신 것 같기는 해요. 그치만 여기에서 나오는 영웅 또 없는 장판이 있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고요. 빨리 끝날 것 같지만 어, 정성으로 한번 도전해보고 최대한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근데 요즘 회원님들 그 최상급 팩 기대치가요, 보통 열 개에 하나잖아요. 지금은 스물세 개란 말이죠. 많, 많으면은 세 개 정도 노려봐야 될 것 같은데, 자, 한번 도전 한번 해보고요. 과연 뭐가 나올지. 자, 도전하기 전에 개인적으로 최상급에서 전설까지 나옵니다. 근데 옆에 수호석 사십오 개가 있는데 일단 요걸로 수호석도 같이 해달라고 하셔서 제일 먼저 수호석으로 넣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근댐 올려달라고 하셨는데요. 근댐을 어디다 올리는 거야 이거? 이거는 덱스고 금명. 자, 이건가 보네요. 근댐. 크리스터 윗줄에 있는 요 위에 근댐을 올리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도전하는데 들어가는 게 여덟 개씩 들어가고요. 그럼 다섯 번 도전 가능한 거죠. 팔, 오, 사십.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윗줄에서 하나 나오든가 아랫줄에서 하나 나오든가. <laughs> 야, 뭔가 좀 그랬으면 하는데, 자, 불통이의 선택은 일 번. 마지막 거. 나이스! 쩔었어! 야, 이거 뭐 수호석 찾는데 단두 단두 번이면 성공합니다. 단두대. 자, 좋습니다. 근댐 하나 가져갔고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올라가야 될게 형님. 어, 요거 그냥 또 앞으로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그쵸? 자, 이번에도 여덟 개 들어가는데요. 자, 여기에서도 이제는 네 번의 기회가 아니라, 뭐야, 몇 번이야? 세 번의 기회인가? 어, 세 번의 기회가 남았는데, 자, 과연 불통이의 선택은? 자, 이번에는 마지막 거.
아, 자, 여기에서 중요한데요. 마지막 한 번 도전 되거든요. 자, 또 한 번의 마지막 거냐, 첫 번째 거냐. 어, 왠지 느낌은 첫 번째 이거 이쪽은 없을 것 같고요. 요거, 요거 같은데, 요거. 자, 왠지 요게 좀 느낌이 있거든요. 요거. 어, 끝에서 바로 뒤에 거. 얘가 은근히 좀 나오는 것 같아 가지고. 자, 도전 한번 해볼게요. 자, 괜찮습니다, 형님. 수호석은 재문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넘어가고요. 자, 이제 원래 어, 성공 확률, 성공 확률을 좀 높여드렸으니까 다음 도전 때 마저 쭉쭉쭉 이어가시기 바라고요. <clears throat> 자, 이미, 아, 이미 목표 발-, 달성을 했어요. 근대만 하나 가져갔고요. 좋습니다. 이제 최상급 스페셜 뽑기팩 전설 하나 가겠습니다. Let's go. 자, 최상급입니다. 최상급. 이거 신비팩 아니에요.
근데 저도 매번 느끼는 거지만 솔직히 신비팩에서, 아 신비 아니라 최상급인 게 스페셜에서 그 영웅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전설이 나오려나? 아, 다 녹색이 하나씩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예, 지나갔고요. 자, 그리고 희귀 한 장.
자, 마지막 하나. 마지막 유종의 미 가능합니까? 최상급인데요. 아, 뭔가 부족한데. 자, 요렇게 해서 일단 뽑기 팩은요, 결과가 세 개. 자, 이 정도면은 기대치보다는 잘 나왔다. 맞지요? 해서 유니크 나이트, 백작 안토리오, 유니크 레인저 이렇게 세 개 확정. 뭐야? 컬렉 있었네? 야, 유니크 없었었나 본데? 야, 뭐야? 피-, 뭐 이렇게 많이 올라가? 야, 컬렉 축하드립니다. 뭐가 컬렉인 거야 도대체? 어, 유니크 레인저가 없었구나. 이거 두 개가. 어, 유니크 풀세트 만드셨네. 아, 형님 축하드리고요. 쩔었어! 이 정도면은 스페셜 팩으로다가 대성공한 겁니다. 없는 거 두 개 채웠으면. 인정?
아, 요거는 진짜 유니풀 축하드리고요. 자, 지금 합성을 희귀까지 해달라고 하셨는데 볼까요? 자, 육십삼 장 앞에 앞장에서 두 개, 세 개, 넷, 다섯, 여섯 개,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육십이 개에서 열두 개. 어, 잘 나왔네. 원래 확률이 십칠 퍼센트가 그러니까 어, 잘 나왔네요. 자, 이번에 열세 개, 하나, 두 개. 아, 열세 개, 두 개면은 그냥 쏘쏘. 세 장에 하나면은 나이스. 희귀가 지금 사십일 장이 있으시고요. 근데 형님, 이거 지금 영웅도전으로 간다. 근데 지금 아직 요거 각성해야 될 게 꽤 보이는데? 근데 금명 아니야, 금명? 어, 뭐 금명도 올려야 되고. 그 얘네 두 개 해야 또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명중. 이게 뭔데, 알, 각성 알폰스는 뭐야, 왜 있어? 공속. 얘는 공속 올려야 되고. 어, 이런 짜잘한 거는 나중에 해도 될 것 같다고요? 이 짜잘한 거예요, 이게? <laughs> 피브이 리더. 자, 좋습니다. 일단 합성으로 가달라고 했으니까 합성으로 갈 건데, 자, 일단 최초, 최초 사트 갑니다. 자, 실패 만약에 하나가 떠주면은 중복, 연가 두 개를 얻는 느낌. 야, 칠만한 게 하나도 없이 죄다 하나씩만 들어가 있냐, 이거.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자, 일단은 보상으로 하나 먼저 가져가고요. 블루디카 나왔네. 자, 사전법. 제발. 와, 야, 이거는 좀 뜰만했는데 안 뜨네. 와, 이거는 좀.
자, 마지막 사트인데요. 자, 여기서 두 장 주면 돼요. 두 장. 하나 더! 아! 뭐 나오냐? 어, 캐플리샤 나왔네요. 자, 좋습니다. 마지막 도전. 여기서 쳐줘야지, 하나. 이실로테 총, 번개, 뿌지직, 빠지직. 제. 자, 놀 나왔고요. 아유, 놀래라. 자, 요렇게 해서 일단 변신은 두 개. 중복인 것 같고요. 그쵸? 아, 이거 좀 아쉽다. 하나만 더 나왔으면. 뭐 잠겨있는 것 중에 중복되어 있는 거 없겠지? 아, 없네요. <laughs> 아, 코인은 일단 십팔만 개. 자, 요거는 다음에 주말에 또 팩, 팩 같은 걸로다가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 싶고요. 아, 이게 영웅이 하나가 딱 나왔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나와서 좀 아쉽고. 아, 예, 병코로는 이거 도전 한번 돼요, 도전. 어떻게, 형님? 면코, 아니, 변코 십오만 개 태우실 겁니까? <laughs> 영끌인가요, 설마? 또 엔씨가 영끌을 좋아하긴 해. 네, 이왕 도전한 거, 아, 십팔만 개 있으면 뭐합니까? 어? 합성 포인트 제작이 되네? 아, 근데 이게 실패 이력이 지금, 실패 이력이 아홉 번이라 이것도 좀 애매해요. 그죠? 만약에 이거 부캐릭까지 털면, 부캐릭에 있는 것까지 털면은 가능할 수도 있는데, 아, 설마 그렇게까지는 좀, 아, 죄송스러우니까. <laughs> 자, 아크섀도우로 갑니다. 아, 부캐릭은 없어요. 아, 다행이네. 자, 있으면은 또 다 털릴 뻔. 자, 세 개. 엔씨가 또 나름 요런 주-, 이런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아, 이미 합성할 거 하나도 없네. 와, 이거 뭐야? 이미 재물은 다 없네요. 그렇다면 피브이피 데미지 리더. 군터 각성 이십인가? 어? 군터 각성이면은 얘 reduction 해야죠, 형님. 데미지 reduction 있는데 얘를 안 하고 있었네. 자, 재물이고요. 재물, 재물. 아, 이거 재물이고요. 다음에 요거 하세요, 형님. 자, 요거 데미지 리더 골라니까 요 다음에 각성하시길 바라고 갑니다. 재물은 들어갔다. 자, 여기서 영웅 하나 떠주면 전설 도전까지 됩니다. 과연 성공 확률은 십이 퍼센트 갑니다. 제발. <laughs> 야, 야, 코인까지 털었다. 어? 이젠 더 이상 털 게 없다. 먼지 한 톨 안 나옵니다. 갑니다. 제발. 쓰리, 투, 원. 번개업! 어. 아, 이거 진짜 밑도 끝도 없이 하나밖에 안 들어가 있네. 자, 요렇게 해서 형님, 요거는 오늘, 어, special pack에서 컬렉션 두 개 뽑은 거 자체가, 어, 개이득이라고 보고, 그리고 우리 형님께서 또 요구하셨던 수호성, 예, 근거리 하나를 뚫었다는 거, 여기에서 일단 만족하고, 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맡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즐거운 리니지 하시기 바라고요. 우리 금빛 캐릭 형님, 그 방송하시기를, 방송도 하시거든요. 네, 우리 형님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불통이었습니다.